안녕하세요. 잠깐 수학의 임성환 선생님입니다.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. 자, 임성환 선생님과 함께하는 잠깐 수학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. 자, 선생님과는요, 입체도형 그 중에서 각각의 겉넓이와 부피를 구하는 과정들 함께 연습하고 계시고요. 자, 선생님과 오늘은요, 굉장히 또 중요한 주제에 대해서 함께 좀 이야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원기둥에 꼭 맞게 들어가는 구와 원뿔이라고 되어 있는데요. 자, 선생님과 기둥, 뿔, 뿔대 그리고 구에 대한 겉넓이와 부피를 모두 구했거든요. 자, 오늘 쌤이랑 배울 내용은요, 그 전부 내용이 한꺼번에 들어가 있는 도형에 대해서 함께 좀 이야기 한번 해보자라는 거예요. 자, 쌤이 그림 하나 넣었는데 이 그림은요, 사실은 너무나 유명한 그림 중에 하나입니다. 이 그림. 어디서 많이 봤죠? 음. 자, 쌤이 미리 좀 써드렸습니다. 뭐라고 써놨죠? 주제, 아르키메데스의 묘비라고 되어 있어요. 아르키메데스라는 굉장히 유명한 수학자가 계세요. 음. 우리 친구들 알고 계실 겁니다. 유레카! 그죠? <laughs> 그 유레카가 뭐예요? 그 어느 왕이, 예전에 어떤 왕이 이제 그 금세공자들을 모아가지고서 내 왕관을 만들어주세요 라고 했어. 만들어 왔단 말이에요. 근데 문제가 생겼죠. 왜냐면 그러니까 의, 문제라기보다는 의심이죠. 의심입니다. 정말 순수한 금으로만 만들었는지, 아니면 그 금관이라고 왕관이라고 만들어 왔는데 바깥쪽만 금으로 좀 만들고 반짝반짝하게 만들고 안에는 금이 섞여 있는지 다른 물건이 섞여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할 수가 없는 거잖아. 자르지 않은 이상. 뭐 자르지 않고 정말 순수한 금으로 만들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라고 이제 요 아르키메데스 아저씨한테 이제 부탁을 한 거죠. 고민을 하다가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한 거야. 어, 목욕탕에 들어갔을 때 물이 넘쳐 있는 것을 보고, 어? 내가 발견했다! 유레카! 딱 된 거죠. 왜냐면 모든 물질에는, 선생님도 과학 선생님 아니라서 자세히는 모릅니다만, 그죠? 물질마다 가지고 있는 고유의 특성이 좀 있대요. 음. 금이 가지고 있는 특성과 뭐 은이 가지고 있는 특성, 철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금을 물에 넣었을 때 넘치는 것과 철을 넣었을 때 넘치는 것, 은을 넣었을 때 넘치는 것 다 다르대. 그거 가지고 확인할 수 있다는 거야. 음. 자, 이건 쌤 여담이었고요. 그 분이 발견하신 것 중에 또 다른 게 하나가 있습니다. 바로 원기둥과 원뿔과 구사의 관계예요. 음. 이 관계를 발견하시고서 쌤 미리 말씀드릴게요. 왜 쌤 묘비라고 했냐면 내가 이것을 발견해서 너무나 뿌듯하고 proud, 자랑스럽다라고 해서 내가 죽으면은 내 묘비에, 내 묘비에, 뭐 묘의 앞에 세워져 있는 돌 같은 거 있잖아요. 묘비에 이 그림을 넣어주세요 라고 사람들한테 부탁을 했대요. 그래서 실제로 묘비에 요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. 예, 어떤 거냐면요. 원기둥과 원뿔과 구 부피 사이의 관계를 한번 찾아보자라는 거예요. 다시 한번 할게요. 원기둥, 아, 그 작은 거부터 할게요, 쌤이. 원뿔과, 원뿔과, 그 다음에 구와, 그 다음에 원기둥입니다. 원기둥 사이에 부피의 관계를 한번 찾아보자는 거예요, 쌤 말은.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? 음. 자, 각각에 대해서 반지름과 반지름과 각각의 높이 값이 표현될 겁니다. 하나하나 할까요? 자, 원뿔의 반지름은 자, R로 나와 있죠. R. 높이는요? 이 알. 그렇지, 이 알. 자, 구입니다. 구는 R이고요. 간단하게. 자, 원기둥의 반지름 R이고요. 높이도 알, 알. 높이도 이 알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럼 각각 쌤이랑 부피 한번 구해보자는 거야. 자, 첫 번째, 원뿔의 부피는 삼분의 일 곱하기 부피예요. 다 부피. 곱하기 밑넓이 파이 R의 제곱 곱하기 높이가 됩니다. 그것과 구의 부피는 삼분의 사 파이 R의 세제곱이요. 그렇지. 부피와 원기둥의 부피입니다. 파이 R의 제곱 곱하기 높이가 이 알 되는 거 맞아? 이 알이 되는 거죠. 그죠? 요거예요. 괜찮을까요? 음. 자, 쌤이 지금 뭐를 만들었냐면 B, B의 값을 만들었습니다. B라는 것은 있잖아. 똑같은 값으로 곱하거나 똑같은 값으로 나누어도 식은 성립하거든? 음, 쌤이 그래서 비례식을 가지고 직접 나눠볼 거야. 잘 봐. 파이 R의 제곱. 아, 파이 R의 세제곱 나눌까? 파이 R의 세제곱. 파이 R의 세제곱. 파이 R의 세제곱을 나눴어. 그럼 남는 것은 얘는 삼분의 이가 남고요. 삼분의 이. 얘는 삼분의 사. 얘는 지금 이가 남는 거 맞죠? 잘했어. 같은 거야. 같은 거야. 음. 자, 분모 삼 보기 싫잖아. 삼을 곱할게. 삼을 곱하니까 얼마죠? 이. 삼을 곱하고 삼을 곱하니까 육이 되죠. 오! 이로 나눠진다! 그래서 이로 나누는 겁니다. 일 대 이 대 삼. 너무 충격적이지 않니? 너무 신기하지. 쌤이 지금 증명을 한번 해드린 거예요. 그래서 이 아르키메데스의 묘비에 그려져 있는 원뿔, 구, 원기둥 사이의 부피의 관계는 B가 일 대 이 대 삼이 되겠다라는 것을 쌤이 한번 보여드린 겁니다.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내용은 서술형 또는 수행평가에서 자주 나오니까요. 함께 좀 필기하고 그대로 그려서 먼저 앞에 책상 앞에 딱 붙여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그래서 오늘은요, 그 각각 부피에 대한 관계에 대해서 함께 좀 이야기해봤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친구들 고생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.